Come closer. Let's taste the life and touch the sky, yeah, till it's over, over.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일주일 중 가장 행복하다라는 불금하루 즐겁게 시작하셨나요? 오늘 하루 힘내셔 즐거운 주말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9월에 기아 전차종 예상 납기일이 나와 소식을 전달해 드릴 텐데요. 그와 동시에 레이 역시 상품성 개선 모델인 더 뉴 기아 레이를 선보였기에 간단하게 살펴보고 예상 납기일을 시작할까 합니다. 기아는 현대의 캐스퍼와 더불어 경차 시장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레이의 부분 변경 모델을 어제 출시함과 동시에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을 하였는데요. 레이는 기존에도 박시카로서의 독창적이고 상징적인 모습이 인기 비결이었죠. 그래서 그 모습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신규 디자인적 요소를 반영하여 더욱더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는 스타맵 시그니처 lighting과 함께 깔끔한 센터 garnish를 적용하여 기아 디자인의 signature인 tiger face를 레이에 맞게 재해석한 것이 포인트라 할 수 있을 텐데요. 또한 새롭게 적용된 범퍼 역시 레이가 경차이지만 단단함을 느낄 수 있는 강인한 모습도 표현하였습니다. 귀엽지만 안전한 차를 표현하려 싶었던 것 같네요. 측면부는 부분 변경 모델인 만큼 큰 변화를 가져오지는 않았는데요. 다만 15인치 전면 가공 휠에 디자인의 화려함을 입혀 측면 디자인의 개성을 살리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rear 역시 전면부처럼 rear 콤비 램프를 가장자리에 위치한 스타맵 시그니처 lighting을 통해 차폭을 시각적으로 확장하여 기존보다 좀 더 다부진 레이의 후면부를 완성해냈는데요. 얼핏 보면 차량의 3단을 쌓아 올린 듯한 모습으로 레이의 가장 장점인 박시카로서의 매력을 더욱더 극대화시킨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실내 인테리어의 변화 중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클러스터의 신규 디자인을 적용한 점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경쟁 차종인 현대의 캐스퍼와 비슷한 느낌이네요. 기존보다는 확실히 더 신차다운 느낌을 물씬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없었던 light gray 인테리어를 추가해 화사하면서도 더 넓은 공간감을 느낄 수 있게 디자인하였네요. 또한 캐스퍼의 장점이었던 앞좌석 full folding 역시 레이 역시 이번 상품성 강화에서 추가하였고, 뒷좌석 슬라이딩 6대4 folding 기능으로 이젠 레이도 전좌석을 접는 full flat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젠 차박을 하는 데 있어 경차 중 가장 으뜸이 되지 않았나 싶네요. 그리고 이번 상품성 개선을 통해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및 편의사양을 새롭게 적용하였다고 하는데요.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high beam 보조, cruise control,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경고 등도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고객 선호도가 높은 편의사양도 대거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공기청정 모드, 도어 락 연동, outside mirror folding, 원격 시동 스마트키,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 시스템, 뒷좌석 C타입 USB 충전 단자 등을 더해 편의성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더 뉴 기아 레이의 가격은 승용 기준 스탠다드 1390만원, 프레스티지 1585만원, 시그니처 1720만원이며 2인승 밴 프레스티지 1350만원, 프레스티지 스페셜 1390만원입니다. 1인승 밴 프레스티지 1340만원, 프레스티지 스페셜 1375만원으로 나왔다고 하고요. 승용 기준 엔트리 스탠다드는 35만원, 최상위 트림인 시그니처는 140만원, 기존 가격보다 인상이 되었습니다. 레이의 9월달 예상 납기일은 전사양 3.5개월이며 1인승 밴은 2개월 납기 기간이 예고되어 있네요. 반도체 공급 부족 내역은 카파엔진 이슈입니다. 같은 경차인 모닝의 경우는 전사양 8주에서 9주로 레이 대비 대기 기간이 그리 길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지난달인 8월 국내 경차 판매량을 살펴봐도 캐스퍼가 3,302대로 1위, 레이가 2,836대로 2위, 3위가 2,153대의 모닝이 차지를 했습니다. 레이는 이달 초 부분 변경 출시를 앞둔 시점이었기에 다소 판매량에 빠진 것을 감안한다면 월 판매량에서 1,000대 이상 차이가 나고 있는 셈인데요. 한때 경차 시장의 최강자였던 모닝은 이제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 때가 된 듯 싶습니다. 다음은 K3인데요. 전사양 4개월 이상의 대기기간을 보이고 있죠. 여전히 국내 준준형 시장에서는 아반떼에게 힘을 못 쓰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는 기아의 스포티지, 셀토스에 이어 K3 포르테가 19,776대로 3위를 차지할 만큼 효자 모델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기아가 K3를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이유도 이에 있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K5인데요. 1.6 터보 가솔린 7개월 이상, 2.0 가솔린 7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12개월 이상, LPI 14개월 이상으로 여전히 긴 대기 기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내년 쏘나타 페이스리프트가 있는 만큼 조만간 두 차종 간에 어떤 반전 상황이 있을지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K8인데요. 8월 대비 대기기간이 다소 풀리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2.5 가솔린 4개월 이상, 3.5 가솔린 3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10개월 이상, LPI는 10개월 이상으로 하이브리드와 LPI 모델은 여전히 긴 대기기간을 기다려야 합니다. 이는 K8의 8월달 판매량만 봐도 4,257대로 경쟁 모델인 그랜저 4,606대와 큰 차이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소리 없이 강한데요. K8의 하이브리드 인기가 견인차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네요. 단종이 예고된 스팅어인데요. 전사양 6주에서 7주로 짧은 편이죠.
특이사항으로 9월 오토랜드 광명공사 영향으로 생산이 아예 없습니다. 생산이 없어도 9월 예상 납기 기간이 6주에서 7주라는 건 그만큼 재고가 많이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10월부터는 정상 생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K9 역시 전사양 8주에서 9주로 짧은 편이고요. 마찬가지로 9월 오토랜드 광명공사 특이사항은 같습니다. 니로 플러스인데요. 업무용은 10개월 이상, 택시는 8개월 이상 대기로 오랜 기간을 대기해야 하네요. 니로 역시 하이브리드 10개월 이상, 니로 EV 12개월 이상으로 출고 지연이 상당합니다. EV6인데요. 전사양 14개월 이상으로 여전히 출고 대기가 지속되고 있죠. 특이사항으로 전기차 보조금 공모 상황에 따른 납기 변동 가능이 있다고 합니다. 구매하시는 지역별로 전기차 보조금 공모 상황을 알아보시고 구매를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새롭게 돌아온 셀토스인데요. 1.6 터보 가솔린 7개월 이상, 2.0 가솔린 3개월 이상으로 1.6 터보 가솔린의 쏠림 현상을 확인할 수 있죠. 셀토스의 8월 국내 판매량은 3,610대로 기아 내 RV 4위, 해외 판매량은 26,097대로 기아 내 2위로 효자 모델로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네요. 다음은 기아 내 해외에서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인 스포티지인데요. 해외 판매량이 무려 39,281대로 기아 내 당당히 1위입니다. 국내 역시 3,878대로 RV 부분 쏘렌토 카니발에 이어 3위를 차지할 만큼 베스트 셀링카이죠. 이런 스포티지의 9월달 예상 납기일은 가솔린 12개월 이상, 디젤 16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18개월 이상, LPI 12개월 이상의 대기를 해야 합니다. 국내 판매량이 기아 내 가장 많은 쏘렌토인데요. 8월달 판매량은 5,674대로 기아 내 전체 1위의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그런 만큼 대기기간도 당연히 길겠죠. 가솔린은 11개월 이상, 디젤은 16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18개월 이상 대기를 해야 합니다. 기아 내 스팅어와 함께 단종이 거의 확정된 모하비인데요. 전사양 3주에서 4주 짧죠. 특히 주력 사양은 즉시 출하 가능한 재고가 많다라고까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도 한때 기아 내 플래그십 SUV를 담당하던 모하비의 씁쓸한 말년을 보는 것 같다 안타깝게 느껴지네요. 기아 내 쏘렌토와 함께 RV 인기를 견인하는 카니발인데요. 8월달 국내 판매량은 4,535대로 기아 내 전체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카니발은 내년 7, 8월경 페이스리프트를 예고하고 있죠. 하지만 인기는 여전히 좋네요. 가솔린 6개월 이상, 디젤은 16개월 이상, 하이리무진 10개월 이상이며 그중 4인승 디젤은 12개월 이상으로 2개월 더 대기를 해야 합니다. 카니발도 9월 오토랜드 광명공사의 영향으로 완전 생산이 없진 않고 소량 생산을 한다고 되어 있네요. 10월부터는 정상 생산입니다. 끝으로 본고인데요. 디젤은 11개월 이상, LPI 1.5개월, EV 7개월 이상의 대기를 해야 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LPI는 10월 생산 종료로 관련 지침은 별도 공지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아의 9월달 예상 납기는 전체적으로 단종이 예고된 차종들 위주로 재고가 쌓여 즉시 출하 가능한 차량들도 눈에 띄었지만 여전히 인기 차종에서는 12개월 이상의 대기기간으로 출고 지연은 풀리지 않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올 연말이면 반도체 부품 수급난이 어느 정도 해소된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9월달 기아의 전차종 예상 납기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